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도비입니다. 서해안에 왔는데 오늘은 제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잡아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요 바로 앞에 가면 어딜 가나 볼 수 있는 그놈들이 있습니다. 작아서 무시를 당하지만 맛있습니다, 여러분. 요런 돌틈에, 아, 소라밖에 없다. 아, 그러니까 소라가 좀 작긴 한데 육수용으로 몇 개만 이렇게 가져가자.
손으로 쓸기만 해도 야, 엄청나겠는데?
와씨, <laughs> 야, 털면 이만큼 나와. 아, 이런데 보면 게가 있어줘야 되는데. 게 찾았어?
아니, 걔는 아닌데 멍게야 해삼이야.
멍게? 멍게가 있어? 뭐야? 말미잘, 말미잘.
어, 나 왜 저래?
그럼 바닷가 근처에 돌을 그늘진데.
크다, 크다, 크다.
어디 어디? 어디? 와, 사이즈 나온다. 있다. 와우. 와, 좋아. 요런 개들이 요런 틈에 이렇게 숨어 있다고.
내 제대로 봤지. 아,
잘했어, 좋아. 갑시다. 저기도 있었어. 뒤집을게. 여기 있거든. 여기. 아씨, 숨어봤다. 요건 진짜 쫄짱개다.
귀엽다.
아, 돌 사이에 있는 애들이, 바위 사이에 있는 애들이 사이즈가 좋네. 이거 장난 아닐 것 같지?
응.
잘 잡아. 나온다. 이제 막 후두둑 나온다.
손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응.
3, 2, 1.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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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 잡았어.
아, 야, 나, 야, 야, 옆에, 옆에, 옆에.
아, 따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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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았어.
어, 나, 하나 더 있어, 하나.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준수해. 아, 이게 애들이 여러 마리가 나가니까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뭐야?
죽은 거 아니야?
야, 이거는 진짜 죽은 거.
살아있는 걸 쏘고.
야, 이거는 쫄짱개 치고는 거의 홍마니급이야.
아파.
약간 습지고 물 빠졌을 때 대피할 만한 그런 공간에 애들이 숨어 있다고.
그늘 같은데.
그렇지. 요런데, 요런. 니 쪽으로 가야 돼?
응, 하나, 둘.
있다, 있다. 일로와. 이런데도 물 빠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같이 뒤집어야겠다, 이거. 하나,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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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통 줘봐.
잡혔어. 아, 씨.
아, 이런 거였네. 밖에도 있네. 야, 10마리가 지나가네? 이거 뒤집어봐.
아, 아파. 아, 나 물렸어.
어우, 어우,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어, 가재다, 가재.
어디, 어디? 어? 가지?
어, 조그만한 가재.
아, 이거 그거다. 이거 무슨 뭐, 갯가지 같은 거?
하나, 둘.
야, 씨.
와, 노다지다, 여기.
잡고. 야! 왕건이.
아, 왕건이.
왕건이.
다리 밑에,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어, 거기다.
자식이, 일로와. 아, 아니, 날씨가 더운 거지?
끔찍하게 잡을 수 있는 데가 있었어. 날씨가 엄청 좋네.
그지? 우리가 지금 고생하는 게 아니고 날씨가 더운 거잖아. 땀이 지금, 여러분, 저도 땀이 지금 주룩주룩 흐릅니다.
요거, 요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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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땀 흘, 땀 흘.
여기 엄청 다 많을 것 같아. 여기 한번 뒤집어볼까? 야, 좋다. 좋아, 좋아. 안 되겠다. 느낌 보니까 작은 건 놔주고 큰 거 보이는 것만 줍자.
요거?
내가 발로 밀어볼게. 발. 아니, 손으로 하면 다쳐.
없다고 치자. 와우! 야.
오, 크다, 크다.
오, 커. 이 정도 왕거리. 여기 거기 한 3마리 있거든?
응.
있지? <laughs> 있지? 이렇게 바닷가에서 그냥 물 빠졌을 때 별로 멀리 안 나가도 바위만 잘 뒤집으면 칠게 맛있는 거 많이 잡힌다고. 이게 박하지나 꽃게처럼 좀 큰 사이즈가 아니어서 아쉽긴 한데 가족 단위로 남녀노소 어른들이나 애나 이런 건 좋아하니까 잡아가지고 또 저녁에 먹으면 또 그게 다른 느낌이 좀 들 겁니다. 자, 이제 이거를 해감하려면
오, 맛있다. 걔 한번, 걔부터 먼저 먹어보면 되나?
게부터. 이게 생각보다 맛있다니까.
음.
그지?
맛있다.
집게 다리가 맛있어.
짭짤하다.
짭조름하니 맛있지? 이 쫄짱개들이 어디 가나 다 있어.
얘네들은 커봤자 딱 요 크기인 거지?
이 정도면 진짜 큰 거야. 보통 한 요 정도? 요 정도? 준수한 요 정도? 바다 왔을 때 캠핑 요리로 딱 진짜 좋지.
음.
간단하고. 아, 콜라 땡기는데 콜라 먹을까?
아, 먹으면 끝이야. 숨다, 숨어.
<laughs> 아, 나 콜라 너무 먹고 싶어. 한 컵 먹으면 끝나는데?
맛있는데. 아, 기름지네.
아유, 맛있는데, 기름지고, 어쨌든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 여러분.
음.
안녕.
안녕. 안녕.
아우, 야, 콜라 줘. 안 되겠어. 콜라 줘.